안녕하세요. 다둥이차 대표 이범입니다. 제 가족이 탄다는 마음으로 안전하고 가성비 좋은 중고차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 드릴 차량입니다. 2019년식 코나 일렉트릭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이고요. 코나 일렉트릭의 완충거리 공식 홈페이지에서는 417km 나와 있는데요. 400km 넘게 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고 저 또한 진짜 실질적으로 이제 거래를 하신 분들께 얘기를 많이 들었거든요. 450km 이상 타신다는 분도 계셨고요. 운전 스타일 그리고 이제 도로 제반 상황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완충거리 400km는 넘는다는 거, 정말 우리나라 현대 기술력이 정말 뛰어난 것 같습니다. 무사고 차량에 용도 이력도 없는 코나 일렉트릭, 전국 어디든 비대면 탁송거래, 대차거래, 할부거래 가능하시고요. 이렇게 가성비 좋은 중고차 매일매일 업로드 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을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는 방법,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는 거고요. 좋아요 버튼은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지금 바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차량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번호는 05저에 7565, 05저에 7565고요. 문의 주실 때 차량 번호를 말씀해 주시면 조금 더 빠른 상담이 가능하십니다. 2019년 3월에 최초 등록이 된 코나 일렉트릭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이고요. 색상이 굉장히 이쁘죠? 메타 블루 펄 색상입니다. 굉장히 세련된 색상이고요. 충전 어시스턴트 패키지를 추가 옵션을 한 신차가 약 5,100만 원가량 했던 코나 일렉트릭입니다. 그리고 리콜 대상이었던 차량이에요. 배터리와 전기 모터 리콜을 받은 차량이에요. 신품으로 교환했기 때문에 큰 걱정 없이 구매를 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전기차는 보증 기간이 굉장히 길죠. 전기차 전용 부품, 고전압 배터리, 구동 모터, 인버터, 감속기 등등 이 전용 부품에 대해서는 10년 16만 킬로까지 보증이 되기 때문에 큰 걱정 없이 구매를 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색상 진짜 이쁘네요. 자, 앞쪽 타이어 트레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앞쪽 타이어 트레드고요. 한 30, 40% 정도 남아 있습니다. 휠 약간의 사용감만 있습니다. 뒤쪽 타이어 트레드 살펴보겠습니다. 뒤쪽 타이어 트레드 한 7, 80% 이상 남아 있고요. 휠 사용감 살짝 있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가서 살펴볼게요. 이 커튼을 달아 놓으셨네요. 이렇게 햇빛 가리개를 이렇게 달아 놓으셨습니다. 싸제도 이렇게 해 놓으셨고요. 전동 시트 있습니다. 프리미엄 등급이라 옵션 많거든요. 전동 시트 있고요. 운전석 시트 컨디션입니다. 깨끗하죠? 약간의 사용감만 있습니다. 조수석 시트 컨디션입니다. 마찬가지로 약간의 사용감만 있고요. 대체적으로 굉장히 깨끗합니다. 시동을 한번 걸어 볼게요. 버튼을 이용해서 지금 전기차다 보니까 지금 소리가 나진 않죠. 시동이 걸린 상태고요. 자, 블루링크 기능 가능합니다. 차량 블루링크 기능 가능하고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자, 화질 좋습니다. 밑에 풀 오토 에어컨 있고요. USB 포트, 코나 일렉트릭의 특징인 버튼식 전자기어입니다. 버튼식 전자기어. 그리고 전자 파킹 브레이크 있고요. 핸들 열선, 양쪽 통풍 열선 이쪽에 모여 있습니다. 오토 홀드 버튼도 있네요. 오토 홀드는 차량이 정차했을 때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도 차가 움직이지 않습니다. 신호 대기하는 시간만큼 운전자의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옵션이고요. 자, 키, 일반 키 두 개 다 보유하고 있습니다. 키 두 개 보유하고 있고요. 핸들에는 크루즈 컨트롤이 있고요. 왼쪽 하단에 차선 이탈 방지 버튼이 있습니다. 키로수는 15만 3,625km, 15만 3,625km입니다. 저희 성능 보험사에서 보증도 되지만 제조사 정식 보증이 남아 있으니까 큰 걱정 없이 구매를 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아, 이 차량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있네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아, 이 소개를 놓칠 뻔했네요. 중요한데요. 자, 각종 제반사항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뒤쪽도 이렇게 커튼 해 놓으셨고요. 싸제로 달아 놓으셨습니다. 뒷자리 시트 컨디션입니다. 약간의 사용감은 있지만 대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를 잘 하시고 타셨고요. 자, 트렁크 공간 한번 볼까요? 자, 트렁크 공간은 조금 약간 협소하게 있지만 그래도 웬만한 짐은 실으실 수 있을 정도로 공간 빠져 있습니다. 폴딩도 되니까 2열을 폴딩해서 더 넓게 쓰셔도 되고요. 자, 안쪽에는 충전선이 있습니다. 충전 패키지를 추가 옵션을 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충전선도 있고요. 물자국 전혀 없죠. 침수차 시 제가 환불을 해드리니까 침수차 걱정은 하지 마시고 저를 믿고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자, 후미등 깨지거나 습기 찬 곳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깨지거나 습기 찬 곳 없습니다. 아우, 이 딥 블루 색상 진짜 너무나 이쁜데요. 펄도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진짜 고급스러워 보여요. 자, 라이트도 깨지거나 습기 찬 곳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밑에가 라이트예요. 위에가 미등이고요. 자, 이렇게 코나 일렉트릭 프리미엄 등급 차량 한번 살펴봤는데요. 신차가는 약 5,100만 원가량 했던 차량인데요. 시세는 한 1,700, 800만 원 정도 하는 차량인데요. 저희 다둥이차에서 정말 가성비 좋게 준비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코나 일렉트릭의 가격은요, 1,550만 원입니다. 전국 최저가로 한번 준비해 봤고요. 주위에 코나 전기차 찾으시는 분들 계시면 영상 공유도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적극적으로 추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코나 일렉트릭 소개 영상 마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